안녕하세요, 호텔리영입니다. 이번엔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있었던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 서울 강남에 다녀왔습니다. 4성급 호텔답게 시설이나 주변 인프라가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곳은 1층에 들어서자마자 로비가 위치해 있는데요. 이 점이 조금 독특하지만 입구에서부터 출입 관리를 한다는 뜻이기도 하고 다시 이동할 필요가 없어서 나름 편리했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쇼핑하기에서 프로모션을 할 때 스탠다드 더블룸으로 예약했는데요. 뷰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추가금을 내서 프리미어 더블룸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열면 복도가 있고 안쪽에 방이 있는 구조였는데요. 건물의 양쪽 끝에 위치해 있는 방이라 커튼을 열었을 때 두 면이 통유리로 되어 있었습니다. 강남 한복판을 이렇게 구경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는데요. 파노라마 형식의 통창으로 city view가 더욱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방을 보여드리면 퀸 사이즈 정도의 더블 침대가 있었고 그 앞으로 TV와 1인용 의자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TV였는데요. 크기도 60인치 정도로 돼 보일 정도로 크고 크롬캐스트 연결하기에도 편리했습니다. 그 옆은 미니바가 있었는데요. 생수와 함께 전기포트, 컵과 커피가 있었습니다. 그 아래로는 슬리퍼와 냉장고가 있네요. 다음은 화장실인데요. 밖으로 오픈된 구조이고 포포인츠 쉐라톤 라인의 어메니티 액티브가 있었고요. 그 아래로 수건과 칫솔 등이 있었습니다. 세면대 오른쪽으로는 샤워실과 변기가 분리된 형식이었는데요. 샤워실은 모던한 느낌이고 일회용 어메니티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변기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네요. 그 앞으로 옷걸이에 목욕 가운, 짐을 두는 곳이 있었는데요. 목욕 가운은 소재가 톡톡한 재질이었습니다. 슬슬 배가 고파서 디너를 먹으러 갔는데요. 3층 에볼루션에서 디너와 조식이 모두 준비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교적 큰 규모는 아니었는데요. 시기가 시기인 만큼 방역수칙도 철저하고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식사를 하러 가볼까요? 먼저 메인바에는 방어회와 연어, 초밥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방문했을 때가 8월이라 웬 방어지? 했지만 생각보다 쫄깃하고 기름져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연어회는 훈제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샐러드가 준비되어 있었고요. 깎아먹는 형식의 치즈와 각종 에피타이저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 앞으로 면 요리와 약간의 한식, 그리고 양고기와 소, 돼지, 닭고기가 구이로 준비되어 있었고요. 그 옆으로는 스튜 요리, 페퍼로니 피자와 구운 야채, 그리고 리조또와 토마토 파스타가 있었는데 리조또가 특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볶음밥, 크림새우인데 이 크림새우 너무 맛있어서 5번은 갖다 먹은 것 같습니다. 낙지볶음도 적당히 매콤했고 항정살 먹적구이도 맛있었는데요. 생각보다 메뉴 밸런스가 좋고 가짓수에 비해 먹을 게 많다고 느껴졌습니다. 요 김치찜도 괜찮았어요. 수제라는 간판을 붙여놓은 족발까지 정말 정성을 기울였다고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과일과 디저트류인데요. 빵부터 케이크, 과일까지 종류가 정말 다양했습니다. 각각의 신선도나 퀄리티가 좋았고 무엇보다 케이크가 비주얼과 맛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앞쪽으로는 아이스크림이 있었는데요. 맛은 평범했던 것 같고 옆으로 와인부터 맥주, 주스와 커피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느낌이었어요. 첫 번째 접시를 먹으면서 다음 접시엔 뭐 먹을지 행복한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제가 야경을 못 찍은 게 아직까지도 아쉽습니다. 방에서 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요. 조식도 빼놓을 수 없죠. 아침답게 디너보다 더 다양한 빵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각종 잼과 요거트가 있었고요. 햄과 훈제 연어, 각종 야채들이 있었습니다. 아침 면 요리는 쌀국수였는데요. 국물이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그 옆으론 오믈렛과 계란 요리, 와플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베이컨이 빠질 수 없죠. 햄과 베이컨이 구워져 있었고요. 이 닭고기 간장조림 특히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황태해장국과 볶음밥, 각종 과일과 함께 시리얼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침도 구성이 괜찮아서 여러 번 먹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커피까지 테이크아웃이 가능해서 정말 센스 있다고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 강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이 호텔에 가성비가 좋다라는 평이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았는데요. 대부분의 면에서 높은 퀄리티와 정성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See you!